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한 주간 행복하셨습니까? 예. 뭐가 그렇게 행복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생각해 보면 크고 대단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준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작은 것, 사소한 것들, 우리 일상에 일어나는 이런 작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죠. 소확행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신혼여행 갔다 오신 부부가 있거든요. 자고 딱 일어났는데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그게 행복한 거 아니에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눈 뜨고 일어나 학교 갔다 오고 엄마 다녀왔어요 라고 하는 그 작은 것들이 우리에게 주는 행복이지 않습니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이게 소확행입니다. 일본의 소설가인 무라카미 하루키가 이 소확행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의 책에 랑겔한스 섬의 오후라는 그 책에 보면 그의 소확행을 표현하고 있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가 그렇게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꼈던 내용이 뭔가 하면 갓 구운 빵을 찢어 먹고 반듯하게 접은 속옷을 보고 정결한 하얀 셔츠를 입을 때 행복하다, 이렇게 썼어요. 큰 거 아니죠, 그렇죠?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 나올 때 말끔하게 다려진 셔츠를 보면서 행복해하고 그 갓 구운 빵을 찢어 먹으면서 행복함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어진 일상 작은 행복들, 오늘 아침에도 어떤 것이 행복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새벽 이른 시간에, 저 같은 경우에 이른 시간에 일어나 주일을 준비하고 어떤 타이를 멜까 고민을 하는데, 아, 대림절이구나. 주님 오심을 소망하는 약속의 색깔은 보라색인데, 아, 오늘 보라색 타이를 매야지. 그 고르는 그 색감을 찾고 타이를 매고 주일을 준비하는 그 작은 게 행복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삶에서 이 작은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수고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일상의 작은 행복을 누리지만 일상의 작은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수고와 손길로 인한 행복들이라는 거죠.
어제 그 교회에서 김장김치를 담궜어요. 교회에서 김장김치를 담그는데 참석하신 분들이 이제 한 포기씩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참가비도 내고 같이 이렇게 담궜는데, 다 담그고 나면 뭐 해야 되죠? 예, 수육에 이제 김치 먹어야죠, 그렇죠? 그 수육에 김치를 먹는데 누군가가 또 신선한 굴을 가져와서 굴을 또 같이 이렇게 먹는데 그 먹는 모습을 봐도 배부른 거예요. 와, 교회에 이렇게 귀한 분들이 함께 하구나. 그 먹는 뒷모습만 봐도 든든. 오늘 우리 유신이가 학습 받았는데 어제 학습 문답했거든요. 문답하고 먹는데 그 먹는 모습만 봐도 와, 이 아이가 먹는 양과 <laughs> 모습만 봐도 그냥 든든하더라고요. 행복해요, 교회가. 날씨가 좀 좋았어요. 뒷마당에 테이블을 깔고 둘러 앉아가지고 먹는데, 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그런데 여러분, 이 작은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누가 수고했을까요? 수고한 손길이 있어요. 11월 말에 광고 나가고 12월 초에 신청을 받아서 12월 초에 배추 몇 포기 담궈야 되나 신청하고, 신청해서 온 그 배추를 받아가지고 몇 포기니까 여기에 필요한 양념은 어떻고 주문한 제품들은 어떻게 씻고 절이고 준비하고, 이런 수고들, 재료 손질하고 미리 이렇게 다 준비하고 세팅한 모습들을 보면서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수고가 있어서 어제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행복을 누렸구나. 보이지 않는 수고가 있었음을 그 행복한 모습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우리는 뭐만 보죠? 앞에 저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들, 빨가스름하게 맛있게 된 김장김치를 보지만 그 수고를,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헌신과 손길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가 이사 왔잖아요. 교회 공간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뭐 이렇게 좀 늦게 오면 들어오지도 못할 정도로 막 그렇게 미안해가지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조금 뭐 늦어도 들어올 공간이 충분하고 기둥 뒤에서 조금 이렇게 안 보이게 이렇게 있어도 되고, 기둥도 하나 있으니까 좋잖아요, 그렇죠? 토요일마다 이 공간에서 청소년들이 학교 학예제 대회 나간다고 밴드 연습을 하는데, 교회에 아이들 소리, 청소년들 소리, 제가 이렇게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잔소리는 합니다만 좋아요. 음악을 듣고 있으면 이 음정이 떨어지고 기타가 틀리고 이렇게 코드 잘못 누르고 하는 것들이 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래도 교회에 이렇게 울림이 있는 게, 딴 데 안 가고 여기서 저거 찬양인가 싶었는데 가만히 듣고 보면 찬양은 또 아니더라고요. 근데 애들이 토요일 날 와서 연습하죠. 주일날 끝나고 또 연습하죠. 그냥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있는 그 모습들, 그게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키즈카페를 가끔씩 들여다보거든요. 가끔씩 들여다보면은 자기들만의 질서가 있어요. 애들이 7살짜리가 애들 다 줄 세워가면서 이렇게 야단도 치고 그러면 안 돼 그러기도 하고, 나름의 질서가 있는데 올망돌망 쫄망 앉아가지고 보내는 그 모습을 보면은 아, 참 좋다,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좁은 로비에서 주일날 식사하잖아요. 북적북적대는 그 주일날 모습이 너무 좋기도 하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그 햇살을 다 이렇게 받으면서 창가에 앉아가지고 등지고 식사하는 그 뒷모습을 보니 왜 이렇게 든든하고 좋아요. 아, 교회에 어른이 있구나. 참 좋습니다. 제가 이전에 상가에 있을 때는 목양실이 한 평, 두 평 정도 되는 조그마한 공간에서 제가 주일 준비하기도 하고 성도들 상담하기도 하고 새가족 주일날 라인업 하기도 하고 거기서 뭐 못한 거 없이 다 했거든요. 지금은 우리 성도들의 배려로 제 방이 목양실이 조금 몇 배나 넓어졌습니다. 아마 뭐 4-5배 넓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뭐 없어요. 책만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옷걸이 하나 걸 수 있는, 옷걸이도 없어요. 옷 하나 걸 수 있는. 그런데 그 공간이 있다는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새벽이든 밤이든 누가 뭐라 하지 않고 문 열어놓고 커튼 쳐놓으면 이 불빛도 보이고 이렇게 안에 사람이 있니 없니 할까 봐 아예 그냥 저를 가둬놓습니다. 커튼을 다 쳐놓고 혼자서 기도하고 말씀 읽고 생각하고 그냥 공간이 있는 것만으로 부족해도 그게 너무 좋아요. 이게 행복이죠. 행복. 여러분의 삶에 작은 행복들, 소확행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행복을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는지 아세요? 교회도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아이들이 연습하고 식사하고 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참 많은 분들이 수고합니다. 이번 주도 지난주도 소방 최종 검사한다고 왔다 갔거든요. 소방 검사하는데 누군가가 나와야 되잖아요. 검사 받으려면 누군가가 따라다녀야 돼요. 체크해 줘야 돼요. 뭐가 부족한지, 어떤 게 문제가 생겼는지 필요한 서류들을 또 내용들을 갖추어야 됩니다. 교회 한 주 사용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가고 끝나고 가고 나면 끝이잖아요.
뒤에 정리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가고 나면 말이 좀 많아요. 물이 여기는 안 내려가더라. 여기는 문이 안 닫히더라. 불이 여기는 이렇더라. 막 말이 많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 한 주에 이곳저곳 다 고쳐야 됩니다. 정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와서 수고하잖아요. 정리하잖아요. 물이 안 내려간다 그랬더니 아, 이거 또 공사를 잘못했나 보구나 해가지고 사람 불러서 막 했는데 휴지를 버려가지고, 휴지를 버리지 마라 그랬는데 휴지를 버려가지고 물티슈를 버려가지고 그거 다 해결하는 거 누가 합니까? 뒤에 보이지 않는 섬김의 손, 보이지 않는 손들이 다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보잖아요. 뭐 처음부터 여기 영상 전문가 있어요? 음향 전문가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교회가 없는데 이거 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공부하고 서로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맞춰보자. 보이지 않는 수고가 커요. 보이지 않는 이 수많은 수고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고 있고 작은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수고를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 헌신, 결단하고 수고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당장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미션을 드리면, 어떤 미션들이 나에게 부여되면 마음이 어때요? 부담이 확 오잖아요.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원래 김치 한 10포기 담근다 그랬거든요. 한 10포기 담근다 그랬는데 옆에서 바람을 막 넣어가지고, 우리 교회 젊은 성도들이 많으니까 김치 좀 담그고 교회도 주일날 김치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옆에서 바람을 막 넣어가지고 원래 10개, 10포기 해야 될 걸 막 50포기 하고 막 그러면 김장해야 될 사람이 나 그냥 조용히 교회 김치만 10포기 하려고 그랬는데 50포기를 하라 그러네. 부담이 확 오잖아요. 얼마 전에 그 바베큐 한 200명 먹은 거 아세요? 같이 드셨습니까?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갑자기 옆에서 바람 불어가지고 바베큐 200인분 하자 그러니까 우리 남성들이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이거 된다 안 된다 목사님한테 하지 말자 그러자, 돈은 어디서 나오냐, 고기는 누가 공수할래. 여러분들이 70kg를 드셨거든요. 그날 70kg, 한 50, 한 60kg 정도 드셨나? 근데 그거 준비한다고 보이지 않는 수고의 손길이 얼마나 컸는지. 누군가가 무엇을 하라 할 때는 엄청난 부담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작은 행복들을 누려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는 기쁨이 있습니까? 교회에 나오고 예배하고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과 함께 이 신앙생활을 하는 게 작은 기쁨이에요.
심방을 해보니까 그냥 작은 기쁨을 누리고 싶대요. 함께 예배드리는 것, 건강한 교회 생활하는 것. 이게 성도들의 바람입니다. 근데 이걸 하기 위한 건강한 장치들이 다 있어야 되거든요. 누군가가 뒤에서 수고해 주어야, 제가 만약에 제 맘대로 교회를 원하는 대로 한다 그러면 아무런 장치가 없으면 좋은 교회가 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 데리고 밥 먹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 데리고 어디 세우고, 그렇게 교회가 이루어진다면 제가 원하는 만큼 돈 빼쓰고 건강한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행복과 건강한 상황들을 누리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수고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그분을 믿음으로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있고 교회 공동체 식구들이 함께 행복한 생활들을 해나가는데, 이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리스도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하신 게 있으세요 혹시? 행복한 교회 생활, 값없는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뭘 하신 거 있으세요? 구원을 위해서 혹시 대가를 지불하신 분 혹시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기까지 일조하신 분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값을 지불한 사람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그 일조하신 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매일 은혜로 삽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뒤에 보이지 않는 어떤 수고와 어떤 일들이 있었겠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그냥 나셨습니까? 그의 구원 사건은, 그의 오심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예비하신 손길들과 수고하고 결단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오심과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누가복음 1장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탄생의 예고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사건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건 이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어떤 보이지 않는 수고와 헌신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1장은 마태복음 1장과 내용이 병행됩니다. 병행 구절이라 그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예고하는 장면이 누가복음 1장과 마태복음 1장이에요. 근데 내용은 같아요. 관점이 다릅니다.
누가복음 1장은 여자 마리아의 입장과 관점에서 풀어가고 있고, 마태복음 1장은 남자 요셉의 입장과 관점에서 풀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냐면, 이 마리아라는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이 마리아라는 아가씨에게 사랑하는 남친이 있어요. 그 남친의 이름이 요셉입니다. 그 둘이 너무너무 사랑해서 결혼하기로 했는데 이 둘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이 두 사람에게 하는 얘기가, 너희에게 아기가 생길 건데 그 아기가 나면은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각자의 받는 느낌이 너무너무 달라요. 누가복음 1장에 보면 마리아의 관점에서 이 내용을 풀고 있는데, 마리아 아가씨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34절에, 누가복음 1장 34절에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이 말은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는 처녀인데요? 나는 남자랑 자본 적이 없는데요? 내가 무슨 아이를 낳는단 말입니까? 라는 말이에요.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 배에서 생명이 난다고? 그 당황스러움, 그 이상함, 그 불편함. 마태복음 1장은 그의 남친 요셉의 관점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에는 이 사건이 일어난다고 얘기했을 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자기는 의로운 사람이래요. 여기서 말하는 의롭다라는 뜻이 영어로 innocent거든요. 나는 순결하다는 사람이에요. 남녀 관계에 있어서 정직하다는 거예요. 나는 순결하고 정직한 사람인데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나는 순결하고 정직한데 내 여친에게 아기가 생겼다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혼 증서를 보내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라는 것은 세상이 이를 폭로하지 아니하고 이 여자에게, 이 여인에게 우리 이제 그만 만납시다, 끝냅시다 하고 이혼 증서를 주기로 파혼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여전히, 요셉과 마리아의 이 모습을 보면 요셉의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요셉은 왜 이 여인이 아기를 가졌을까? 도대체 나 말고 어떤 남자가 있는 건 아닐까? 의심과 상상하며 그 이후에 겪게 될 수치나 어려움을 생각했을 거예요. 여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마리아인 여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자기에게 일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 바 몰라 하는 겁니다. 도대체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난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이 일이 가능한가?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고 축하하고 즐거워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에게 오기까지 우리에게 작은 선물로 이 작은 구원의 기쁨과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까지 그 뒤에 어떤 수고와 어떤 기쁨과 어떤 일들과 어떤 결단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는데, 요셉과 마리아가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기까지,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이 오기까지 그의 버팀과 그의 결단이 있어야 했다는 거죠. 마리아와 요셉은 그 세상의 엄청난 시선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그 무게를 견디고 버텨야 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지만 그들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그는 버티고 견뎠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둘 다. 나 정말 순결해? 아무 일도 없었어? 근데 당신이 오해하니까. 당신이 이게 지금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까지 만나는 게 좋겠어. 그럴 수도 있고, 남자 입장에서는 야, 이게 세상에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 되고 내가 이 무게를 못 견디겠는데 정말 그의 말대로 이제 그만 살자 하고 끝을 내거나 그 아이를 지우고자 노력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의 무게와 그 모든 힘든 것들을 견디고 버텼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내 삶을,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이 이해될 수 없는 이 어렵고 힘든 일에 대해서 어떻게 이끄실지 믿고 가보자. 말씀 따라 걸어보자. 인도하시는 대로 가보자. 그들은 그 무게를 견디고 버텼는데 37절, 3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이면에 마리아와 요셉의 보이지 않는 결단과 헌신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내가 버텨내겠다. 내가 견뎌내겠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아이는 왕이시며 우리의 모든 인류를 해결하시고 구원하실 분이시다는 그 믿음으로 주어진 무게를 버티고 견디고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리고 그의 구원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이 믿음의 선배의 결단과 결정, 순종, 그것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는 작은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교회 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서로서로 믿음에 교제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선한 사업을 할 때마다, 세상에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이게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행복해서 하는 거거든요. 기쁨이 있는 거거든요. 어디서부터 왔냐는 거예요. 누군가의 헌신과 수고와 결단으로 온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순종과 헌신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도록, 주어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예수 믿는 함께하는 기쁨이 있도록 헌신하고 수고할 때 누가 일상의 행복을 누립니까? 그 누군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와 함께 이 삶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 주변들이 작은 행복을 누리는 것이죠. 누구의 수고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한 우리의 작은 수고를 통해, 우리의 작은 결단을 통해 우리의 세상이, 우리의 주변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그리스도의 구원을 누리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살아가면서 모든 것들을 이해하십니까? 모든 것들을 다 소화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한 주 살아보지만, 한 주 한 주 살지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부정직한 사람들의 성공 가도를 보기도 하고요. 조직과 사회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내 의도와 다르게 해석되는 말과 행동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그게 감정이 불편하지 않으면 지나가는데 감정이 불편하면 딱 긁혀요. 그러면 문제가 터져버립니다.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내 탓이 되어서 책임을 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 이해되지 않는 억울하고 이상한 현상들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무게와 짐을 지고 힘든 상황을 버티고 말씀에 순종하면 누가 삽니까? 누가 살아납니까? 누가 행복합니까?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자녀들이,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주변이, 이웃이 그리스도의 화평함을 누리고 일상의 기쁨을 맛보며 삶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나타내는, 여러분들이 누리는 일상의 작은 기쁨을 함께 살아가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누릴 수 있도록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오심, 임마누엘의 기쁨을 나타내는 멋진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